자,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지금 시바이누 제가 요 부분에서 이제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저희는 뭐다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다시 상승에 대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또 한번 찍게 됐습니다. 자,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이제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게 있는데요. 자, 또 한 번의 시바이누 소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두 곳에서 공통점이 소각 뉴스가 나오면서 그 이후에 상승이 나왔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고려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자, 보면은 이제 시바이누 토치 이니셔티브라는 커뮤니티 캠페인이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어쨌든 이제 요번에 이제 시바이누에 대한 소각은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손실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공급량과 소각량이 있으면 공급량은 떨어지면서 소각량은 계속 이제 증가가 되고 있죠. 그렇게 되면 뭐죠? 가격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입니다. 이 생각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를 이제 축소한 그래프고요. 아시다시피 이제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저점을 찍고 쌍바닥을 만든 뒤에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 빨간색 선상에서 기가 막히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세부적으로 뜯어보자면, 자, 이 포인트들이 뭐냐면 이 구간 내에서 한 번의 시세가 뭐다 나왔다는 거죠. 이 구간에서는 상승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이 구간에서는 뭐죠? 하락이죠. 이 구간에서 뭐죠? 상승. 이 구간은 뭐죠? 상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뭐죠? 또 한 번 상승 흐름이 예측이 됩니다. 그래도 어쨌든 잠깐의 상승 나온 뒤에 여기 조정돼 여기서 큼지막한 흐름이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포인트라고 제가 체크를 해 놓도록 하겠고요. 보통 1, 2, 3, 4, 5, 6, 7, 한 일주일 정도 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뒤에 다음 주 시바이누 시세 움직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시바이누 이제 전문 유튜버로서 이런 흐름 자체를 이제 정확하게 이제 체크를 하고 있는 흐름이고요. 이거에 따른 앞으로의 이 흐름 말고 전체적인 큰 그림에 대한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4368-0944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전체적인 박스권 흐름 안에서 이제 시바이누가 어떤 가격의 목표가에 도달할 건지, 그리고 손절컷은 어느 가격에 정해져야 되는지 공략본 무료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보는 세력 차트인데요. 세력의 이제 진입 유무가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들어갔다면 모두 다 수익이 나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1차 매수는 저희가 들어갔고요. 다음 이제 시그널이 나올 때 이제 2차 매수를 크게 들어갈 겁니다. 저희 길게 보는 흐름들이에요. 길게 보는 흐름. 여기서 이제 매수 사인이 뭐다? 두 번째가 나오게 됐을 때 이제 비중을 실게 되면은 이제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거의 100% 넘게 거의 한 300% 정도 수익이 나오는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놓치면 안 되고, 어쨌든 저희 방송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촬영하는 시간도 있고 하면 이제 실시간으로 영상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들과 소통방이 따로 있어요. 소통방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원하시는 분들은 010-4368-0944로 입장 남겨주시면 시바이누 외에도 이제 다른 종목들 많습니다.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현재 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문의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